여보세요? 저를 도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요? 아르떼요? 아르떼가 어디죠? 여보세요? 저기 혹시 아르떼라고 아세요?
아, 몰라요.
저기 혹시 아르떼라고 아세요?
아르떼 상암 어디에 있다고 자세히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상암? 아르떼가 대체 어디지? 어디가 아르떼인가요?
여기가 아르떼예요. 아르떼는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인터뷰에 응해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요. 보시는 시청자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서 교육기반본부를 맡고 있는 김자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같은 기관에 근무하고 있고 국제협력팀의 김민지 대리입니다.
네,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은 2005년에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공공기관으로 설립이 되었는데요. 전 국민이 조금 더 일상생활 속에서 문화예술을 쉽게 접하고 또 예술에 몰입할 수 있고 그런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펼치는 기관입니다. 유아부터 어린이, 청소년, 또 일반인, 50 플러스 이상 세대, 노인, 우리 사회에서 조금 소외되어 있는 계층을 대상으로 다양한 정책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고요. 그런 다양한 문화 기반 시설이나 접근성이 높게 시민들이, 지역 주민들이 이용하고 있는 시설에 의미 있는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간접적으로 지원하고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 미션은 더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가까이 일상생활 속에서 문화예술교육을 접할 수 있고 우리 사회의 다양한 주체들과 관계자들이 함께 문화예술교육을 만들어가는 것, 지역 분권화의 흐름에 맞춰서 저희 같은 중앙기관과 또 지역에서 이런 문화예술교육을 담당하는 기관들이 함께 협력해서 만들어가는 문화예술교육을 미션으로 삼고 있습니다. 저희는 예술가와 함께 작업을 하고 예술단체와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 예술을 다른 사람과 만나게 하는 그 방식에 있어서 눈높이에 맞춰서 조금 번역이 필요하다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을 맞추는 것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박물관에 초등학생이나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리플렛이나 전시 기획이 되어 있다면 그것을 유아의 눈높이에 맞게 조금 더 쉬운 워크북이나 유아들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작업을 한다던가 이렇게 이미 기존의 자신들의 예술 컨텐츠를 문화예술 교육으로 좀 확장시키고 확대할 수 있는 지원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 게 유아문화예술교육의 특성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초중고등학교나 이제 아동청소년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요즘 자유학기제나 뭐 고교학점제나 혹은 창의체험활동, 교육계의 변화도 굉장히 크게 변하고 있는데 전문 예술 강사들이 학교 안에 들어가서 각 장르별 또 자기 전문 분야의 예술교육을 추진하는 방향이 있을 거고요. 지역사회에서 지역의 예술가나 예술단체 또 어떤 장소, 공간 기반으로 학교 청소년들이 다양한 예술교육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생활문화센터라던가 주민센터라던가 혹은 박물관, 미술관, 공연장 이런 문화 기반 시설, 도서관에서 문화예술교육이 더 풍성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정책 사업들을 지원하고 또 그 분들에게 이런 문화예술교육으로 프로그램들을 더 풍성하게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노인 같은 경우에는 복지기관의 전문 예술 강사분들이 어르신들과 같이 문화예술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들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문화예술교육 현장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문 인력들이 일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재교육을 하는 것도 진흥원의 미션 중에 큰 역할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르떼 아카데미라는 연수과정을 통해서 연간 한 5,000명 정도의 예술 강사, 문화예술교육 단체 기획자, 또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에 대한 재교육과 양성교육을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문화예술교육의 현장에서 교육 강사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예술 전문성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술대학을 졸업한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본인 장르, 본인 분야의 예술 전문성을 더 향상시킬 수 있는 커리큘럼, 그 대상과 또 교육 참여자와 소통하면서 그 대상에 적절한 방식으로 예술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연간 저희가 연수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문화예술교육 정책 초기부터 이 정책의 중요성 또 문화예술교육의 필요성 이런 것들을 알리기 위해서 다양한 방송 제작 지원 사업을 해왔었는데요. 감사하게도 EBS 측에서 먼저 제안을 해주셔서 EBS의 어떤 교육 전문성, 방송 제작과 이런 방영의 전문성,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문화예술교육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인 어떤 예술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두 기관이 모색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처음 시작이 됐고요. 매년 또 EBS에서 이제 저희와 협업을 하면서 EBS의 방송 컨텐츠도 기존과는 조금 다른 시도들 또 풍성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작년에 했던 EBS 협력 프로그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총 3가지 유형의 콘텐츠가 제작이 됐었고, 하나는 이제 꾸미와 토리라고 해서 정말 유아 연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애니메이션이 있었고요.
그리고 예술아 놀자라는 시리즈가 있었고, 이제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 분들이 유아 어린이와 만나서 협업하는 그 과정을 담아내는 그런 콘텐츠가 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이 아티스트 분들 중 조금 더 철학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분들과 아티스트라는 이름의 콘텐츠도 제작을 했었습니다. 일단 저희는 젊은 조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관의 역사도 사실 짧은 편이고 구성원들의 연령층도 젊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일 차지를 많이 하는 연령층은 20대에서 30대인 것 같고, 또 이제 관리자급 분들도 한 30, 40대가 제일 많고요. 그래서 여타 공공기관들과 비교해서는 굉장히 젊은 조직이 아닌가. 취향이나 취미가 좀 같은 직원들끼리 만날 수 있는 동호회 활동도 있고, 요가라던가 꽃꽂이, 바리스타 동호회 등등 그런 대학생분들이 많이 보실 테니까 그분들께 어필할 수 있는 홍보라고 하면 문화예술교육의 정책들이 모이고 사업으로 실현이 되는 기관이거든요. 이런 분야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는 굉장히 매력적인 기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이런 문화예술교육 현장에서 일하는 것을 꿈꾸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 학습의 기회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국제 심포지엄이나 해외 전문가 초청 워크숍이나 문화예술교육 현장의 역량 강화를 위한 사업들을 추진하는데요. 이런 현장을 꿈꾸는 대학생들 또 예비 문화예술교육 관계자분들한테도 기회를 드리기 때문에 예술 강사를 대상으로 하는 연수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는 교사, 복지기관에서는 복지사, 저희가 소외계층 대상으로 할 때 군부대나 이제 교정시설도 가는데 그 교도관이나 군정훈자 관계자 대상 연수도 추진을 하고 있어요. 문화예술교육에 조금 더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는 정보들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화예술진흥원의 일반인들이 이런 프로그램의 정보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우선은 국민소통제 <laughs> 이름 채널이 일단 하나는 유튜브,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국제 행사도 있고 국내 전문가 포럼도 있고 다양한 행사들도 좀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아카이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페이스북인데 거의 데일리로 포스팅이 올라오고 있어요. 제일 상시적으로 접할 수 있는 소식들, 행사, 그리고 많은 뉴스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르떼 365라는 웹진인데요. 요거는 구독자들에게 발송하는 뉴스레터예요. 그래서 주 1회 발송이 되고 있고, 여기는 아무래도 조금 더 문화예술교육 관계자가 읽을 수 있는 현장이라던가 관계자가 생각해보고 고민할 수 있는 이슈들을 중심으로 한 콘텐츠 기획 기사도 있고, 현장의 다양한 분들을 인터뷰한 기사도 있고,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15초 동안 혹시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은 문화예술교육 관련된 정보와 사람 또 자원이 만나고 교류하는 곳입니다. 이 사회 다양한 이슈와 연계해서 문화예술교육의 담론을 더 풍부하게 해나가고 또 문화예술교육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끊임없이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누가 한교진이죠?
제가 한교진이에요. 제가 한교진이에요. 저예요.
아니 대체 한교진은 어디 있는 거지? 됐나요? 아니 대체 한교진은 어디 있는 거야?